오늘은 성경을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비유와 상징으로 암호로 되어 있는 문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타락과 부활이 기록이 되어 있고 성령의 잉태와 언약의 자식, 그리고 예수와 성령, 심판과 종말, 이 모든 문제들이 비밀의 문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난해한 상징으로 푸는 것은 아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감동, 성령님의 감동으로 풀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하지 아니하면은 성경의 뜻이 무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는 먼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내포를 하고 있는가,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무슨 뜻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 말씀을 주셨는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성경을 푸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느냐? 성경을 바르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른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서 그 해답을 찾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성경은 반드시 성경으로 풀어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성경을 푸는 가장 정확하고 유일한 방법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성경 속에 여러 가지 문제를 제시하고 그 해답도 성경 속에 숨겨놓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 지혜로 성경을 풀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성경 밖에서 성경을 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성경을 해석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에는 짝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짝이 있기 때문에 그 짝을 찾아야만 성경이 풀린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모든 것에는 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민물의 짐승도 다 짝이 있고 또 각 사람 각 사람마다 남자 여자 다 짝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짝이 없겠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의 청사진과 구원의 대경륜을 각 시대마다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말씀하시고 예언케 하셨습니다. 그 어떤 위대한 선지자도 하나님의 계획의 전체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세월을 두고 여러 선지자를 보내어 부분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선지자들의 말씀하신 부분과 또 그 부분의 짝을 맞추어서 완성된 그리스도의 전체의 상을 재구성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는 말하기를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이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성경이 어떻게 구성되고 편집이 되어 있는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 오경과 선지서와 역사서와 지혜문학과 시 잠언들은 그 속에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읽고 하나님의 전체 계획을 알 수가 없는 것이고, 선지서만을 읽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모세 오경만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없는 것이고, 지혜 문서만 읽고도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문서가 각 시대에 따라서 기록이 되었으므로 우리는 성경 전체를 알고 그 짝을 맞춰야지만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청사진을 완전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모세 오경 속에 제기된 어떤 문제의 해답이 요한복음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이고, 마태복음에 제기된 문제의 해답이 이사야와 예레미야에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 다니엘에서 제기된 문제의 해답이 요한계시록에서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시편에서 제기된 해답이 로마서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짝을 바르게 맞춰야만이 바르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부분 부분을 보면은 절대로 풀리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속되어진 생명체와 같은 문서이므로 모든 것을 전체적으로 보아야만 풀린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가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부분적으로 보게 되면은 빠뜨린 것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전체를 놓고 조립해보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구원 섭리의 청사진으로 계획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속에서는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함부로 가감하지 말라, 말씀을 빼지 말라라는 겁니다. 또 너는 거기에 말씀을 더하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잠언서 삼십 장 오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삼십 장 육 절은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을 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라고 말한 것처럼 성경의 말씀을 또한 더하게 되면은 아니 됩니다.
아멘.
내가 보기에는 괜찮겠지 하고 더하다 보면은 그것이 바로 이단 유혹에 빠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라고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을 빼거나 더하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신명기 사 장 이 절을 보게 되면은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이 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을 가감하지 말지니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들 외에 더하면은 재앙들을 더하게 할 터이요 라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말씀을 보게 되면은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니라. 이처럼 성경은 절대로 가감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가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제 멋대로 성경을 가감하고 제 멋대로 가위질을 하고 난도질을 해서 무책임한 거짓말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조하고 위조하는 종교적 공문서 위조범들이고 하나님의 인감을 위조한 도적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감하게 되면은 바르게 풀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건축물은 그곳에서 벽돌 한 장만 빼내어도 문제가 생기는 법입니다. 신약과 구약은 하나님이 계시한 완전한 청사진이요 건축물이다라는 겁니다. 어찌 우리 인간의 지혜로 모든 것을 가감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의 인간의 지혜로 성경을 가위질을 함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성경을 사사롭게 풀지 말라라는 겁니다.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과 삯꾼 목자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한결같이 성경을 사사롭게 푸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난도질하고 제멋대로 가감하여 성경의 몇 조각만을 가지고 그릇되게 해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억지로 뜯어 맞추고 교리화 시켜버리고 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말씀인 양 그것을 이데올로기화 시켜서 모든 것을 강요하고 무당이 점을 치듯이 재림 시기를 사사롭게 점을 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는 말하기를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성경은 사사로이 풀면은 절대로 아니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성경은 억지로 풀려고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기록이 되기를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성경을 억지로 풀려고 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자에 와서 성경을 정감록이라든가 토정 비결을 풀듯이 억지로 푸는 기독교 무당들이 많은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 예언서와 요한계시록을 제멋대로 푸는데 경악을 금치 못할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예언된 말씀은 정감록이라든가 토정 비결이라든가 또 행위를 보상해주는 그러한 구원의 비결의 책이 아닙니다. 성경을 사사롭게 몇 구절만 인용해서 아전인수격으로 낙화를 풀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아전인수격으로 풀면은 절대로 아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 받은 것만큼 그만큼 벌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풀어야 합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문서이니만큼 마땅히 성령의 감동으로 풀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성경을 사사롭게 풀이하는 것은 성령이 아닌 다른 영을 받아서 풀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아닌 다른 영과 연합하여서 성경을 풀게 되면은 성경을 정감록식으로 풀어서 기독교 무당이 되는 것입니다. 또 성령만이 진리의 영입니다. 성령이 아닌 다른 영은 진리의 비밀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진리를 기록한 문서이므로 진리의 성령을 받아야만 바르게 풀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삼 절에서는 말하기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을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성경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시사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계시, 천국의 계시를 알게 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게 되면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과 십삼 절로 보게 되면은 항상 의에 대하여 또 심판에 대하여 아버지께로 감에 대하여 모든 것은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한 것처럼 성경은 진리의 영인 성령의 감동으로 모든 것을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비밀은 성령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소상하게 풀리지만은 세상의 영을 받은 자에게는 풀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성령을 받은 자에게는 개봉된 문서이지만은 다른 영을 받은 자에게는 인봉된 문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권세를 받은 자녀들이기 때문에 성경에 대해서 밝히 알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또 다섯 번째로 성경은 타인에게는 인봉된 문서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팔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나의 제자 중에 봉함이라. 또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 절과 십일 절에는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게 하셨음이니 눈은 선지자요 너희를 덮으셨음이니 머리는 선견자라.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너희에게는 마치 봉한 책의 말이라. 그것을 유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봉하였으니 못하겠노라 할 것이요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덮어져 있는 것입니다. 열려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그 말씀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진리의 성령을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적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에게는 성경이 굳게 닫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그들이 어찌 성경을 바르게 풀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당시에도 교만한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성경에 능통하다고 뻐기고 우쭐했지만은 예수에 의해서 성경에 무지한 자들임이 드러나게 됐던 것입니다. 그들은 부활의 문제 하나도 바르게 풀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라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그들은 성경을 풀 때 성령의 감동이 없이 풀이하다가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성구를 줄줄 암송하는 자들인데 그 뜻은 알지 못하고 광신적으로 읽기만 하였던 사람들이 그 시대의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도들도 성령을 받기 전에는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오순절날 성령을 받은 그 다음부터는 십자가의 의미와 부활의 비밀을 확실하게 깨닫고 복음 전파에 나섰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풀을 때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을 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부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부분을 봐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달고 오묘한 말씀이 무엇인가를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영광 가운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시옵시고 진리의 성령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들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천국의 비밀을 우리들에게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